안녕하세요. 삼수선생 김로입니다. 자, 오늘은 자이스토리 기본 독해 G18번 동기화된 추론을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볼게요. When we don't want to believe a certain claim 해가지고 주장, 특정한 주장을 우리가 믿고 싶지 않을 때 we ask ourselves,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묻는다. Must I believe it? 내가 그걸 믿는 게 맞을까? 믿어야 하나? 이렇게. 그래서 then we search for contrary evidence, and if we find a single reason to doubt the claim, we can dismiss the claim 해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찾을 때, 어떤 걸 찾을 때, 반대되는 증거를 찾을 때, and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find a single reason, 우리가 단 하나의 그 이유를 찾을 때, 의심스러운 그 주장이 의심스러운 이유를 찾을 때 우리는 그 주장을 버릴 수 있다. 버리다 이런 뜻이죠. 버리다 하고 뭐 묵살하다. <clears throat> Dismiss. Psychologist 해가지고 심리학자. Now have enormous finding on motivated reasoning showing the many tricks people use to reach the conclusions they want to reach 해가지고 심리학자들은 현재 수많은 그 연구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연구 결과? 그 동기화된 추론, 제목이죠. 동기화된 추론의 연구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which is가 생략됐네요. Which is showing the many tricks 해가지고 people, 여기도 that이 생략됐네요. People used to reach the conclusion, 여기도 that이 생략됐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들이 도달하기 원하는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런 많은 요령을 보여주는 그런 동기화된 그런 추론의 연구, 수많은 연구 결과를 심리학자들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when subjects are told that an intelligence test gave them a low score, they choose to read articles criticizing the validity of IQ test 하면은 그러니까 subject 하면 뭐예요? 피실험자죠. 이때는 피실험자라는 단어로 그 뜻으로 쓰이네요. 피실험자가 are told 하면 들었다. That the 이거 뭐예요? 지능 시험, 지능 시험이 gave them, 그들에게 낮은 점수를 줬다는 그런 걸 들었을 때 그들은 choose, 고른다. 뭐 어떤 거를 to read article, 그러니까 기사, 뭘 비판하는 기사, IQ 테스트의 타당성에 대해서 비판하는 기사를 고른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when people read a fictitious 하면은 뭐예요? 가상의. 같은 단어 뭐가 있죠? Imaginal, 뭐 fabricate, 그리고 뭐 fictional 같은 것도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만약 읽었을 때 가상의 그런 과학 뭐예요? 과학 스터디 하면은 과학 연구, 그러니까 과학 연구를 읽었을 때 뭐라고 한 heavy caffeine consumption, 그러니까 무거운 많은 카페인 소비는 관련돼 있다. 어떤 거랑 그 위험 증가, breast cancer 하면은 유방암 같은 유방암의 위험 증가와 연관돼 있는 그런 걸 보고한 그런 과학 기사, 아, 과학 뭐예요? 연구를 읽었을 때 women who are heavy coffee drinkers, 그러니까 많은 커피를 마시는 여자는 find more errors, 더 많은 오류를 누구보다 in the study than do less caffeine women, 그러니까 더 적은 카페인을 마시는 여자보다 in the study, 연구에서 많은 오류를 찾을 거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